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지금 흑돌 여섯 점, 예, 흑돌 여섯 점과 예, 요 백돌 다섯 점이 이 수상전, 수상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흑이 예, 간단하게 이제 살리려고 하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형태는 뭐 중급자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이 수상전의 문제, 뭐 이렇게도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수가 정말 아주 중요하죠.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어떻게 두어갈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일단 여기 살그머니 예, 일로 젖히는 거, 이거는 당연히 안 됩니다. 뭐 딱 봐도 정답이 아닌 것 같죠. 계속해서 백이 찌르면은 흑이 넘어가고요. 그때 백이 이렇게 단수치고 이으면 이렇게 백이 단수쳐서 요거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안 되게 되는데요. 수순 중에 흑이 이렇게 넘어갔을 때 백이 이제 한 점을 사로 끊는 거는, 이거는 이렇게 이제 흑이 단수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요 백돌 석점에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초심자들이 아주 하기 쉬운 이런 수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이제 두 개가 있다. 흑이 두 수고 백이 세 수입니다. 그래서 흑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수를 하나 늘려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일선으로 요렇게, 요렇게 두는 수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흑의 한 수를 늘리기 위해서 요렇게 두는 건데, 자, 흑이 늘면 요렇게 두면은 백이 예, 빈삼각으로 이렇게 이제 빈삼각으로 두죠. 계속해서 흑이 틀어 막으면은 또 백이 이렇게 틀어 막습니다. 자, 여기까지 둔 다음에 흑은 바로 이렇게 찌르는 거죠. 계속해서 이으면은 뒤에서 틀어 막아서 요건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요렇게 두는 거 말고 백이 찝어서 이 흑돌을 이제 잡자고 하는 이런 수도 있는데요. 요때도 이제 흑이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그냥 나가서 살겠다고 하는 거는 이건 흑이 딱 잡히게 되는데, 백은 슬쩍 하나 단수를 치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을 때 여기를 이렇게 젖혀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차단하면 단수 쳐서 흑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틀어막는 거는 백이 틀어막아서요. 단수 치면 있고 또 단수 치면 따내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입구자, 입구자로 두는 건 아주 중요한데 백이 찝을 때요. 여기서 흑이 두는 수가 중요합니다. 느는 거 말고 예, 요렇게 한 칸 뛰는, 흑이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중요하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빠지면은 흑이 있고요. 단수 쳐도 요렇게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걸 두더라도 이렇게 둬버리면은 요 백돌들이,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입구자로 두는 거, 이 수는 이제 아주 좋은 이런 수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이거 말고 백이 이런 식으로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냐면은 일부만, 일부만이라도 살리겠다 이거예요. 이거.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틀어 막으면은 백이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그럼 이제 찔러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으면 요거 두고 이을 때 이렇게 둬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 요거 찌를 때 있는 거 말고 요렇게 단수 치는 거죠. 계속해서 흑이 이으면 따내서 이 백돌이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흑이 입구자를 두고요. 백이 젖혔, 젖히면 이제 흑이 막는 것이 아니라, 자, 여기서 그건 가만히 이렇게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 흑이 끊게 되는데 요거 이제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죠. 빠지면 단수 쳐서 다 잡-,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입구자로 두는 수가 아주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러한 수법인데요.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잔뜩 상대방에게 내 돌을 키워주기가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거를 이렇게 두고 나올 때 반드시 이제 뒤에서 틀어 막아주는 게 중요하고요. 또 여기서 수-, 비슷하다고 이렇게 두었다가는 이때는 이제 백이 틀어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어서 또 여섯 점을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으면 단수 쳐서 요 흑돌이 잡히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이걸 두고 틀어 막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형태 흑이 예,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런 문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실전에서도 종종 나오는 이런 형태죠. 요새 많이 그 나오는 삼삼 침입을 하-, 화점에서 백이 삼삼 침입을 했을 때, 예, 여기에서 이제 백이 자, 요 형태에서 백이 이제 손을 빼가지고 흑이 이렇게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백은 이걸 하나 받아 두어야 되는데 또 손을 뺀 거죠. 뭐냐면 이제 귀에서는 패가 난다고 보고 손을 뺀 건데 백의 수읽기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흑이 이렇게 달리면은요, 틀어막고 이렇게 젖히면은 뭐 이거 두고요. 단수 치면 붙이고 또 단수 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예, 패를, 예, 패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자, 요거는 만약에 이제 흑이 패를 치면은 흑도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도 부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이거는 이제 흑이 함부로 둘 수가 없는데 흑은 패가 아니라 백돌을 예, 깔끔하게 잡아버릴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게 첫 번째, 예, 첫 번째 수 아주 중요한데요. 자, 흑은 여기에서 요렇게 날일자로, 날일자로 두는 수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 날일자로 이렇게 두면은 백은 살짝 옆에다가 갖다 붙이는데요. 뭐 다른, 다르게 둬서는 예, 요, 요런 식으로 두는 거 궁도가 너무 좁기 때문에 최대한 넓히려는 거죠. 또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긴 한데 붙이면 흑이 단수치고요. 요 끊는 것도 있긴 한데 요거는 이제 흑이 이거 둔 다음에 따내고요. 백이 단수치면 붙여서 이 형태는 백돌이 예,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날일자로 이렇게 둘 때 날일자로 두면 백이 붙이고요. 이때 흑은 뒤로 이렇게 빠집니다. 자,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거를 두어야 되는데 그럼 흑은 붙이고요. 요거 막으면 젖혀서 이 백돌들을 잡아버리게 되는 거죠. 또 여기에서 이제 흑이 붙일 때 우리 막는 거 말고 요렇게 한 칸을 뛰는 이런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요거 두고요. 백이 막으면 이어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날일자로 두고요. 백이 붙이면 이제 흑이 늘게 되는데 이때 이거 말고 또 백이 이렇게 꼼수를 쓸 수도 있습니다. 단수 치면 요거 두고요. 요거는 이제 백이 살게 되죠. 하지만 이때 백이 한 칸을 두었을 때는 단수가 아니라 예, 이렇게 치중을 하는 수가, 치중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차단하면 흑이 단수 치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이 흑 두 점과 백 두 점 둘 다 네 수씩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은 이 백돌 두 점, 백돌 두 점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어떻게 해서 수를 줄일지 이걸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한 칸을 뛰는 거는요, 백이 틀어막고 이렇게 흑이 젖힙니다. 계속해서 젖히면은 흑이 늘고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네 수, 흑이 네 수인데 요거는 백이 틀어막아서 흑돌 두 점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느슨하게 두면 안 됩니다. 지금은 이제 코 붙이는 이 수밖에 없는데, 예, 무조건 흑은 백돌을, 백돌의 수를 꽉꽉 줄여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딱 한 수 빠릅니다. 하지만 이제 이거 붙이는 건 생각하기가 어려운 게 이제 백이 젖혀, 젖히는 수가 있는데요. 예, 한 점이 잡혀버리니까. 하지만 이때는 끝까지, 예, 수읽기를 해야 됩니다. 요 패턴도 제가 여러 번 이제 강의를 했었는데, 자, 백이 젖히면은 흑이 이곳을 끊고요. 단수 칠 때 아래쪽으로 살짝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은 이제 단수 쳐서 두 점을 잡자고 해야 되는데요. 그럼 이제 흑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또 먹여치는 거죠. 계속해서 따내면 있고요. 요거 두면 바깥쪽에서 막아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뭔가 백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는 흑이 단수치고요. 이럴 때 코에다가 붙여서 아주 깔끔하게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흑이 이걸 잇지 않고 요렇게 두는 거는 뒤에서 틀어막아서 요거는 예, 흑돌이 반대로 잡힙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귀삼수, 귀삼수의 형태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붙였을 때 백이 젖히는 거 말고 또 바깥쪽으로 나가는 이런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가만히 이렇게 흑이 따라서 나가주면 요 백돌들이 아주 간단하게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 오늘 문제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